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해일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은 쉬 아침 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는 까닭입니다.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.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배 경, 오 이런 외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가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, 강아지, 토끼, 노새, 노루, 프란시스 등 다이노 마리아 니께 이런 신의 이름을 불러봅니다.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. 우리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한도에 계십니다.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. 끌그로 덮어 버렸습니다. 다른 밤을 새워 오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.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내 이름 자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예다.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.